어느덧 새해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새해를 준비하고 계신가요? 미리 알아두면 좋을 정보, 새해가 밝으면 달라지는 것들 정리해봤어요. 먼저 최저임금이 처음으로 10,000원을 넘어섭니다. 기존 9,860원에서 10,030원으로 1.7% 인상됐어요. 월급 기준으로는 209만 6,270원이 돼요. 군인들의 월급도 함께 오르는데요. 병장 기준 165만 원에서 205만 원으로 40만 원이 인상됩니다. 쉬는 날 정보도 빼놓을 수 없죠. 내년엔 역대급 황금 추석 연휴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10월에는 금요일인 개천절부터 시작해 추석 연휴와 한글날까지 겹쳐서 10일이 임시공휴일로 지정된다면 무려 10일 동안이나 쉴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설, 현충일 등 3일 이상 연휴가 총 6번 있어요. 교육제도에 큰 변화가 생깁니다. 일부 학교에 부분 도입됐던 고교학점제가 2025년부터 전면 시행되는데요. 내년부터 고등학생들은 정해진 교육과정이 아닌 자신의 진로, 적성에 따라 과목을 선택해 이수하게 돼요. 누적된 이수학점이 졸업 기준을 만족하면 졸업이 가능해집니다. 또 교과목 평가 방식도 9등급에서 5등급 체제로 변경됩니다. 청소년들이 이용하는 인스타그램 계정에 대한 규제도 새롭게 시행돼요. 메타는 청소년들의 계정을 비공개 계정으로 전환하겠다고 밝힌 바 있죠. 내년부터는 이 정책이 한국에도 도입된다고 해요. 청소년들이 1시간 이상 앱을 사용하면 알림이 울리고 부모님이 메시지 기록과 사용시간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한국에 도입되는 서비스가 또 있습니다. 애플 유저분들이 반가워할 소식인데요. 드디어 한국에서도 애플의 나의 찾기를 이용할 수 있게 돼요. 자세한 위치 정보 확인과 소리 알림으로 분실한 애플 기기를 쉽게 찾을 수 있는 것은 물론 친구, 가족 간의 위치 공유도 편리해지겠네요. 내년부터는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이 가능해집니다. 주민센터를 방문해 QR코드를 통해 발급받거나 IC칩이 내장된 주민등록증으로 교체해서 발급받을 수 있어요. 중요하게 눈여겨봐야 할 것들, 부동산 정책에도 다양한 변화가 생깁니다. 먼저 대출금을 상환할 때 은행에 내는 중도상환 수수료가 절반까지 인하돼요. 기존 5대 시중은행의 수수료는 약 1.2에서 1.4%에서 0.6에서 0.7%로, 신용대출은 0.6에서 0.8% 수준에서 0.4%로 낮아집니다. 또 기존 1주택자가 인구 감소 지역이나 비수도권의 미분양 주택을 구입할 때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인구 감소 지역에 4억 원 이하의 주택 한 채를 신규 취득하거나 비수도권에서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 취득가액 6억 원 이하의 미분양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면 1주택자로 간주하고요. 양도소득세와 종합부동산세 산정 시 1세대 1주택 특례를 적용받아요. 주택청약 세제지원 적용 대상도 배우자까지 확대되는데요. 연소득 7천만 원 이하인 주택청약 종합저축 가입자에게 적용됩니다. 청년 우대형의 경우도 배우자까지 이자소득 비과세 대상에 포함돼요.
또한 내년 7월부터는 과도한 대출을 막는 스트레스 DSR 규제가 3단계로 상향됩니다. 이에 따라 대출 한도가 줄어들고 모든 금융권 대출이 규제를 받게 되는데요. 연소득 1억 원인 직장인이 30년 만기 변동형 주택담보대출을 받는다고 가정하면 스트레스 DSR 도입 전에는 6억 6천만 원까지 대출 한도가 나왔지만 3단계부터는 1억 원이 줄어든 5억 6천만 원이 한도가 됩니다. 이외에도 대한통운이 주 7일 배송을 시작해 일요일, 공휴일에도 택배를 받을 수 있게 되고요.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숙취해소제들은 과학적 효과를 입증해야만 숙취해소 문구를 표기할 수 있게 됩니다. 새로운 국가기념일로 5월 15일은 세종대왕 나신 날, 5월 27일은 우주항공의 날로 기념하게 돼요. 3월부터는 서울도시공원, 한강공원 등에서 비둘기, 까치 등 유해 야생동물에게 먹이를 주면 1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하니 이 점도 주의하세요. 다가오는 2025년에는 더욱더 평안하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